맞아 다?
응.
하, 양팀의 도일에
갈,
서로 양심은 판 도일.
자, 갈게요. 저 맞습니다.
갑시다. 아, 서로 상태 이상 캐릭 없어요.
도일이 일단 날뛰고.
<laughs> 지금
아,
그 도일 날,
서로
아 윌라만 윌라만 저지가 가능하네.
이야, 벤 히카르도 자네트. 일 티어 근들도 떴고요.
일단은 윌라 히카니까 도일 들어와도 깡딜로 어떻게든 반은 깎고
네, 어, 네, 블루는 어떻, 블루팀은 어떻게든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레드팀이 어떻게 대처를 할지가 궁금합니다.
어, 레드팀은 잡으려면 그 경, 어, 경, 어, 경유배기로.
뭐, 그러니까 뭐 배달을 해서 자네트가 뭐,
님들 빨리 침착하게 저분들 템 세팅 가져가요. 빨리 침착하게. <laughs> 템 세팅 외워놔. 카피해야지 이런 거.
아마 썰부님 그거이실 것 같아. 회, 회탱이 있을 것 같아.
어, 회탱이실 것 같아, 솔부님. 아까 휴턴도 회탱이셨거든?
나도 셋, 나도 조- 얼마 전에 그거 뭐지? 레어 회피 방목 먹어가지고 세팅 그렇게 해놨거든.
자, 와봅시다.
아, 해머 타즈예요?
어, 회, 회, 찾으시네.
타지시네. 그러면 상대 도일은 어 똑같이 방, 방.
그대로 이제 이피 허리에 이제 공굴리기 임팩트에 체이서 쿨감링?
어,
오, 다, 오, 일루전 실드 구래요? 바위 굴리기 쿨감링을 끼고 있고, 방, 방목 끼고 있어요. 그리고 패스.
역시 도일 유저 필수템 실버볼트 근육.
그리고 불멸자 맥시머.
레리어트, 레리어트 임팩트 끼시네요.
네?
레리어트 임팩트 끼셨어요.
에이언 디펙트?
진우널리.
아, 진우롤님.
네, 레리 임팩.
오,
레리 임팩이 아마 이게 범위 증가겠죠?
어, 범위증.
범위 증가가 있구나. 어,
이번에 또 상향도 먹었으니까.
네, 이번에 상향 먹어서.
드라이버 맥시머. 에, 올 사링. 오, 드라이버 맥시머.
센터에서 탱커끼리 교전이 있는데 뭐, 아,
오. 야, 다-
빅터
물렸어요.
방금 인도가
엑셀레이션. 마일스톤.
데미지가.
마일스톤 끼고 있고요.
아마 벨저는 잡힐 것 같고요.
야, 인도가 방금 그거를 인도가 금은딸을 캔슬해가지고
레디언. 아, 공격 범위가 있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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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지금 딱 템 세팅 확인했어요. 신기하다.
도일, 도일은 육 렙.
이러면 이번 그냥
네, 라인전 또 블루팀이 유리하죠, 이건. 미셸이 있기 때문에.
반은 그냥 꽁으로 주고 시작하는 건데
소설님이 바이 그 쿨감 임팩트, 쿨감링을 끼고 있어서,
야,
아니, 쿨감링 못 끼겠더라. <laughs>
윌레,
상대가 비, 빅터라서 이거 초반에 꼬여버리면 이거 딜이 나올지가 의문인데.
야,
근데 빅터는 빨리빨리 클 수 있어서 괜찮아. 그- 그건 못 크는 것은 자기 재량이 부족한 거야. 그래서 내가 부족한 것 같아. <laughs> 내가 부족해서 그래. 내가 좀 더 열심히 할게. 회오리, 회오리로 라인전을 하고 있어?
어, 사슬 좋아요.
와, 사슬.
어, 사슬 <laughs> 토 나온다.
사슬 싫다. 지금 각자 근들들은 또 크고 있어요. 지금 자네트, 여기 자네트 립을 먹고 있는데, 여기는 히카르도가 또 보고 있고. 하지만 얘 시야 걸렸고.
이대로 지속되면 그냥 이번
그리핀 들어갔겠죠?
네, 이대로
스파이크 있다고.
한 뭐 이 분 뒤에 이 분 터지죠 그냥.
되면은 블루팀이 가져갈 것 같아요.
이 분 뒤쯤이면.
지금 보면.
전 이 타이밍, 이,
저희끼리 서로 보고 있는 거, 아, 끔찍해.
저는 이 타이밍에도 재미없던데.
아, 진짜 재미없어 이거.
예.
바굴만 굴리고 바굴만 굴리고 시야만 보고.
탱커들은 <laughs> 더블유에이에스디, 더블유에이에스디.
근딜들은 이제 또 리핑하고
원딜들은 양클릭, 양클릭.
양클릭 양클릭.
벌써 반 까졌고요 이거.
탱커들은 언덕 언덕. <laughs>
뭐 근딜, 근딜들은 뭐 열심히 크고 있네요.
상자 부시면서 열심히 커야죠 이제. 이단이 언제 큽니까?
지금 뭐 근딜들은 뭐 레벨이 거의 비슷비슷하고, 윌라드님 십육, 클레어는 이십이.
야, 그래도 상대도, 아니 그래도 레드팀도 진짜 오기 부려가지고 반 깎았어요 그래도.
반 깎았어요. 그래 반 깎았어요 지금.
어, 또 바위 굴리기 계속 맞아요.
플레어로.
아, 바굴의 반 이거 버거
그래 봐.
저거 버거, 버거값 나가는데요, 아까부터.
썼고요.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버거값도.
아, 진짜 사슬이랑 바위 굴리기랑 정말 짜증날 것 같아요, 저거.
아, 사슬이 진짜 좋다. 자네트 이거 돌아갑니다. 자네트 돌아갑니다. 잠 자네트 밥, 자네트가 지금 히카 잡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히카 와요?
잠깐만요.
히카 와요? 히카 와요?
히카 잡으려고.
히카 와요? 히카 와요?
어?
아!
근데 자발레타가 하지만 아, 아깝네요.
아, 아쉽네요, 이거.
진짜 아깝네요.
자발레타 먼저 들어갔으면 잡았을 것 같아요. 어!
자발레타가 더토 켰어요 지금.
더터 키고, 진입하는데, 아, 멸자 키고, 어, 자네트 대 히카?
더 키고 벨저 불멸자. 지금 벨자 히카.
자네트 대 히카?
하지만 거물 잡히면 아, 하지만 지금 불멸자 살아납니다.
아, 잡혔어요. 히카 불멸자라 다시 살아나고. 네.
이제 상자 점프로 넘어가겠죠. 홀짝?
하지만
아, 어, 살았어요.
아, 살았어요. 아, 이게 빅터 초반, 초반 문제죠 이거.
이거 벨저 진짜 오래 버티고 있어. 벨저도.
빅터의 초반 문제.
벨저 진짜 오래 버티고 있어요 지금.
아, 힐핑
벨저도.
아, 여기서 또 블루팀 유리하게 가네요, 이거.
아, 근데 올라갔어요 지금 빅터.
저거 벌방으로.
아예 잡혔어요, 잡혔어요.
아, 근데 빅터도 아웃 당합니다.
아, 근데 어차피 저기 써봤자 벌방 히트 이거 타격 판정이 들어가서
확실히 근데 레디어트가 이번에 사양 먹은 게 굉장히 좋네요. 아래에 있는 애를 그냥 끌어서 때릴 수 있는 게.
원래는 어깨에서 때렸다면 이제 허벅지에 끼고 때리죠.
네, 거의 뭐, 거의 벌레 방패 수준으로.
맞아요.
아니, 걸레 방패가 아니고 <laughs> 벌레 방출.
원래 막
<laughs>
벌방 수준으로 해. 야, 방금 한타 진짜 깔끔하게 이겼어요.
완전 깔끔하게 이거 아재님도 영상 찍는 분 아닌가?
아, 이게
찍고 계시려나? 아재님도?
개, 뭐 개인 화면을 찍으실 수도.
개인 화면 버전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지금 영상 찍는 사람들이 은근 좀 많아서.
원슈아가 켜졌지만 뭐
메론님도 찍으시는 분이고.
금방 잡히겠네요, 트룹은. 방어, 방어 트룹 잡혔습니다.
좋겠습니다. 방어입니다.
태방공.
또 쑥쑥 크고 있어요, 블루팀.
지금 눈에
히카가 한 명씩 한 명씩 잘라 먹으니까 확실히.
확실히 자네트 자른 게 컸어요. 딱 뭔가
예.
다이어트
자네트가 어디 있을지 안고 간 것 같이 너 여기 있겠지 하고 갔는데 진짜 있었어.
있었어.
그거 자르니까 다음 게 또 잘리고.
이게 이래서 불멸자가 상당히
음, 지금
좋죠, 엄청.
상대하기 힘들죠, 불멸자가.
좋은 궁극기죠.
애가 두 번 살아난다는 게 너무, 한 번 더 살아난다는 게 너무 큰 것 같아요.
거기다가 그 전보다 더 강해져서 살아나니까.
예.
피가 그것도 이제 막 이 맥시머를 먹고 하면 피가 거의 풀피로 나오거든.
어, 풀피에 그 다음에 치명 증가.
그래서 맥시머가 쓰고 싶은데 맥시머가 없다. 어? 지금 히카? 아, 근데 질풍 소리 들었어요. 들었어요, 지금?
듣고 지금 그냥 입으로 역으로 물려고 지금 거미줄 같은 걸로 있으면.
예, 안 가요, 안 가요.
질풍 소리 들었어요. 아,
야, 불멸자 임팩트 <laughs> 상당히 후반에 되게 까다로울 것 같은데요. 막기에 이게.
예. 죽여도 삼십 초 동안 미친 상태로 날뛰니까
불멸자 맥시머가 피 조금 튀는 게 또 지금 계속 여기
이거 지금 히, 히카랑 자네트 또 자존심 싸움, 자존심 싸움. 있는 거 아는 것 같아요, 지금.
지금 히카 지금 있는 거 알아요, 지금.
예, 알아요. 지금 미셸까지 가고,
뭔가 이 낌새가 안, 낌새가 안 좋아.
역으로 물어버리죠 이러면.
역으로, 역으로 물려.
아, 또 빠지네요.
아,
지금 자넷, 아,
빠졌어요, 빠졌어요.
알았어, 알았어.
이거,
제킬이 사이 통로 들어와가지고 그냥 쌈 싸먹었으면 어찌 됐을지 모르겠는데.
그랬으면, 아, 네, 히카도 되게 눈치가 좋아요. 자야타가 있을 거라고 해서.
아무래도 아까 한번 그랬으니까 뭔가 이번에도 또 올지 않을까, 뭐 이런.
당했, 당할 뻔, 당할
네, 느낌이 뭔가 쎄한 게.
예.
뻔, 뭔가 쎄한 게, 아, 이곳에서,
뭔가 저런데 시야 비어있으면 뭔가 쎄하잖아요.
여기서 뭔가 여기로 가면 자발이 들어올 것 같고,
뭔가 텅텅 비었는데 여기 아무도 라인을 안 밀어.
아, 그러면 무섭지.
지금 미셸이랑 히카는 거의 이제 사십 렙 바라보고.
이 단계 공수입니다.
또 이렇게 snowballing 굴리고
이런 식으로.
아, 근데 블라인드 픽인데 겹치는 캐릭이 도일밖에 없는 것도 되게 신기하네요. 뭔가 린텔라 이런 거 뭐 팍팍 나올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요.
서로 포지션 좀 많이 겹치는 게 있어서
음,
겹친 게 있어서, 이게 그래서 제가 일부 나눴거든요.
아하.
그래서 막 플레이 하시는 분들이랑 이제 이렇게 안 하시는 분들 나누고,
린텔라 대 린텔라 했으면 진짜 재밌었을 텐데.
보니까 또
좀 게임이 더럽지 않을까요? <laughs> 서로 더럽지 않았을까요?
서로 더럽게.
게임이.
뭔가,
그러고 보니까 블루팀은 또 도일을 제케일이 또 단제 같은 걸로 잡아줄 수도 있고 하니까.
네, 그럼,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되게 막을 방법이 많네요.
예. 히카가 또 거미줄로 끌고 가져갈 수도 있고.
이렇게 히카는 끌어가고,
<laughs> 방법이 많네요 이거. 자넷은 지금 뭐라도 하나 한 건 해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애들이 눈치가 좋아가지고.
바구를 맞았는데 빅터 피가 반피가.
아, 자네트 화블랑 이쁘네요.
어?
어,
어,
여기, 여기, 아, 근데, 아,
들어갔어.
아,
아,
회오리 받고.
회오리가 좋은 이유. 사기인 이유인 건가? 음.
음, 그, 그 뭐냐 하드스킨 패치 전에 내가 빅터한테 그거 회오리 받고 그나드 먹고 들어가서 도이치 타고 돌았는데 어,
음, 슈퍼아머가 됐어? 슈퍼아머가 됐어? 너 양심이 없어.
어, 루이스로 했어.
아, 그래? 너 양심이 없어.
어, 막 적들이 다 물음표 치더라.
음, 저거 뭐야? <laughs> 근시야 먹고 원시야 받고.
어, 달려갔어.
잘했어.
잡기가 아니면 답이 없다.
받기가 아닌 답이 없는 영.
어, 상대가 막 근거리 원거리 다 때렸는데도 막 안 뚫고 어, 용동 박았어.
다, 다 무시한다.
이겼어 안타.
그럼 지는 게 이상하지 않아? <laughs> 이게 그때는
<laughs> 영웅 됐지.
영웅이야, 진짜 영웅이야. 중앙에서 사킬
그리고 다행히 클레어가 있으니까 이게 중앙 라인전에서 안 밀리고 계속 어떻게든 밀어볼 수 있으니까.
막 빅터만 성장이 더 잘 된다면 한타 때 모르겠네요.
예, 히카가 진짜 좀 더 커버리면 이제
방해네요, 방해.
탱커도 이제 그냥
아, 히카 거의 오십 찍어요 지금.
깡으로 따고.
어, 클비모 메로님 반피. 여기에 지금 벨저가
어? 지금 방울 하나에 지금 반, 거진 삼분의 일 정도 빠져버리고.
트룹은 먹히고 방어 버프 또, 또 리핑
방어막 받았고.
방어복도 또 물기모 하죠 이제.
리핑 타임.
<laughs> 어, 이거
어, 제키엘이 안 맞았어요 스킬.
제킬? 이거 좀 무리 아닐까요?
무리수였는데
이건 무리 같은데?
근데 이게 뭐 적팀이 어차피
이것은
모르니까 이거 위치를 물렸어요 지금.
버프라 뭐 들어갈 것 같아서
오, 거미 끌고 왔습니다.
와, 히카 거미줄로 끌고 와버렸죠 이거. 야, 딜 봐. 진짜 히카 봐요 그냥.
벨저 녹아요. 벨저 몸이 너무 약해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뭐냐 그거 벌레 패시브 체력 감소해.
그러니까
깡딜도 세지.
일단 체력 감소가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히카는.
열심히
예.
체력 감소가 무섭고.
특히 탱커 입장에서.
체력 감소가 무서운데 히카가 또 딜이 약한 게 아니야.
거진 일 티 가까이 떨구던가요 그게? 풀 스택이면?
예, 풀 스택이면 거의 그 정도.
일타 그 정도였어? 일티까지
어, 아, 거진 천 정도 깎은 걸로 기억하는데.
팔백, 팔백에서 팔백,
천까지는 아닐 텐데.
팔백인가?
팔백, 육백 정도는 깎아요 최소.
일 티 거진. 탱크 입장에서 그 팔백이라는 딜이 꽤나 큰 거니까.
어, 클레어.
어, 일라자
방금, 방금 내복복 깨진 것 같았는데. 아니네. <laughs> 어, 시아 표시 뜰 것 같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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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이제 저 위에 천둥벼락 떨어지고요.
지금 멸자가 안 켜졌는데, 아, 아 멸자 켜요?
하지만 일단은 클레어는 살았어요. 클레어는 살고
이게 지금 뭘 하고 싶어도 도토가 켜지니까
어떻게 아
아, 너무 아파요.
자네트가 로즈 받고 할 게 없어. 도토가 있으니까.
저 일단 일단 벨전 따고 아, 따고 이름 표현 되나? 벨저 죽고 아, 네 클레어가 죽었네요.
아이고, 자네뿐 참 잘해줬는데 도토야 하필.
더토에 또 히카는 때리려니까 불멸자고.
벨저 화면 보느라 못 봤어. 멸자고.
멸자고.
진짜 이게 히카가 너무 거슬리는 게 멸자니까 한 번 더 죽여야 돼 얘를. 그 똑같은 방어력 그걸.
강화 버전이지.
막아버렸네 진짜.
히카 또는 히가, 히카는 또 언제 하향이 될까요?
히카? 근데 히카는 참 묘한 캐릭터라서 상향 한번 먹으면 또 하향을 한번 먹고.
근데 걔는, 모르, 걔는 전멸자격을 어떻게 십니까?
그러니까 얘가 이미 먹을 만큼 먹어서 상향을 하면 좋은 캐릭이 되고 하향을 하면 또 이상한 캐릭이 돼버려.
딱 뭔가 그래도 역대까지 중에 제일 적당한 밸런스인 것 같은데요.
예. 그러니까 뭐 하향과 상향을 하면서 어떻게든 밸런스를 이렇게 맞춰 나가는.
하향만 뭐 열 번 넘게 먹지 않았나요?
발표하는 애들 힘들겠다.
예.
히카요? 나는 히카 휘로 좀 바꿔줬으면 좋겠어. 어,
거진 딜 유틸 다 먹었죠 얘가.
딜에 뭐 그 부당거래 실드 뭐 그것도
오, 잠깐만.
먹고 힐킥도 먹고.
뱅그임팩님 일 인 끼시네요?
네, 힐킷도 먹고
벌방 사링에 히킥 일 인. 오, 일 인 끼시는구나.
에다가 이제 잡기링도 찍으시겠네요.
그래서 작게 좀 찍을 때가 왔고.
잡기링에 이제
지금 이거 프리즌 깨져, 깨지고 클빈까지 없으니까 이거는 조스 박으려나? 아, 질풍, 하,
아, 빅터.
빅터.
음, 지금 벨저가 옆에 보는데 뭐 오진 못하군요.
근데 여기 하고 있는 분들도 되게 힘드실 거예요, 지금.
그쵸. 빡겜을 세 게임 연속하는.
지금 글로벌 코인 일만 돌파했거든요. 거진 팔천 정도인데
글로벌 코인 팔천 차이 납니다, 지금. 글로벌 코인.
지금 뭐 탱커들 열심히 시야 싸움하고.
내가 이러고 영상 깨지면 어떡하지? <laughs>
영상 깨지면 울어야지.
그럼 내빈님 영상 받아야지. <laughs>
그래서, 그래서 두 명을 찍은 이유가 두 명이 찍은 이유가 저는 여태까지 깨져본 적이 별로 없는데.
둘 중에 한 명은 깨지면 전 싱크가 안 맞는 경우가 좀 많았어.
아, 싱크 안 맞는 거는 그거는 뭐 영상 툴로 어떻게 수정을 해야죠.
지금 스킬 거진 다 빠진 상태에서 로즈 빠졌.
로즈 드라이버, 아, 메로님.
아, 로즈 들어왔는데 제킬이 안 죽어요.
지금 도일이
제킬 안 죽어요.
안 죽어요. 도일이 근다 키고 왔어요, 지금.
윌라를
지금 멸자에, 아, 이거 너무 좋아요 이거.
야, 멸자의 덕배 이제 할 게 없어. 그게 천둥벼락까지. <laughs> 지옥, 이 살아있는 지옥이죠
한두바라까지. 충격.
뭐 도일이라도 뭐 할, 뭐 할 수가 없어요.
이게.
그,
도일이 근다 키고 눕혔는데 내부법으로 순식간에 <laughs> 탈출하고
히카가 있었고 거기 그 자리에.
여기에 또 이제 일평 답니다.
아, 다 잡힙니다.
그 다음에 윌라가 도토 안으로 들어가 버리니까 도일이 할 게 없어요.
다 잡혀요.
그렇죠.
이제 도토 그게 근다가 불려버리니까 게임 거진 끝났네요 그냥.
지금 자네트가 일 킬 한 것 말고는 레드팀 킬이 없네요.
예. 그래서 그만큼 상대가 진입하기 힘들고 확실히 미셸 윌라라서 거기다가
상대 조합이 너무
정말 세 판 다, 세 판 다 콘솔팀에서 조합을 굉장히 잘 짜네요.
도일의 히카라서 또 예.
정말 잘 짜신다. 조합도 다.
들어온 탱커 자를 딜 되고 막을 딜도 되고 떨궈야죠 이거.
떨궈야죠.
근데 그래도 터져 게임은.
아이고, 공굴리기에 까이는 거. <laughs> 미셸 프리들.
이제 프리딜
끝났네요, 이거.
끝났네요.
아, 초스 안 맞았어요.
끝, 끝났죠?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끝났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야, 조합 선택의 승리. 피지컬은 서로 양쪽 다 좋았는데.
이게 조합에서 힘을 못 쓰는 게 굉장히 컸어요.
예.
조합에서 이게 계속 이렇게 여, 영상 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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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으셨나요?